안녕하세요, 베이비하품입니다. 오늘은 마녀와 워록 모드를 리뷰해볼 건데요. 일단 여기 특성에 가면은 두 번째인가 세 번째네? 세 번째 칸에 마녀가 있어요. 자, 어머어머, 뭐였어 방금? 다시 보여줘. <laughs> 굉장히 조심스러운데?
Feshna Posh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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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마법 부리나봐. 그리고 워록은 이 신들은 자신과 타인의 삶을 편하게 혹은 문제에 처하게 만드는 마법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목소리가 근데 여자네요. 또한 이들은 몇 가지 신기한 물건들을 다룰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인간으로 김오수 씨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고양이도 있어요. 하품이. 자, 이렇게 4명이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아, 그리고 이제 마녀들은 마녀 아이템이 있다고 들었는데 짜잔, 여기네요. 오, 신기해. 색깔도 여러 개 있고, 자, 다양한 색깔이 있는데 보라는 보라 색깔을 한번 끼워볼게요. 아, 그리고 하나 더 있네, 모자가. 이거는 좀 옛날 중세풍 모자 같은데 까치 같기도 하고. 자, 요거는 이렇게 생긴 모자인데요. 이거는 좀 뭔가 마법사, 마녀라기보다는 그 마술사 모자 같다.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남자도 있는데 남자는 헤어도 있대요. 마법사 전용 헤어가 어딨나? 여기 있다. 네? <laughs> 네? <laughs> 너무 이상한데? 자, 여기에다가 모자는 요거 어머, 뭐야, <laughs> 모자 위로 머리가 튀어나오는데요? 아니면 이것도 있어. 뭐야, 모자 <laughs> 겹치기가 안 되잖아. 이건 약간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거 같다. 잠깐만, 대머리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
Ah.
약간 잠옷 같은. 그 목소리가 왜 여자냐고 너.
Sapoma Waba.
왜 <laughs> 갑자기 목소리가 왜 여자로 됐죠?
Oh, Zasamba. Twisty.
됐다. 자, 아무튼 너무 이상한데? <laughs> 뭘 정하지 이 세 개 중에? 아, 아까 얘는 그럼 모자 없이 아까 그 이상한 머리를 할게요. <laughs> 자, 이 머리를, 이게 근데 거의 모자 아니야? <laughs> 자, 이 머리를 하겠습니다. 오! 오, 이거 하니까 좀 진짜 마법사 같은데? 자, 노란 머리로 해볼게요. 자, 그러고 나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을에 왔는데요. 자, 얘네 둘이 마녀랑 워록이잖아요. 오! 위생저주 바로, 아니면 용변 축복 이런 게 있네. 아니면 마녀의 주문이 있고요. 마녀의 주문에서 축복이 있고 그리고 저주가 있는데, 축복을 걸면 용변 축복, 위생 축복, 태양광 축복, 허기 축복. 이거는 보니까 그 욕구 올려주는 것 같고, 저주는 두꺼비 저주, 용변 저주, 위생 저주, 허기 저주. 자, 허기, 용변, 위생 이거는 욕구 쭈르륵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. 두꺼비 저주는 뭘까요? 수정구슬에 대해 이야기하기 이런 게 있네. 오, 요거 그림도 있다. 이쁘다.
Yibs.
두꺼비 저주에 대한 농담 이야기하기 할 수 있어요. 두꺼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Jongi Jarb.
우리 두꺼비 <laughs> 저주를 그러면 한번 마법 지팡이에 대한 열변을 토하기도 있네요. 하지만 얘한테는 두꺼비 저주를 내려보겠습니다. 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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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<laughs> 어머, 되게 무섭게 변했어. 개구리로 변했어. 목소리 봐. <laughs> 이게 더 귀엽다, 야, 원래 모습보다. 그 후에 용변 저주를 내려볼까요?
Glow Night Skooma. Squeeze Garsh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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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아닌데? 되게 멋있다. <laughs> 바로 그만 싸네요. 장난에 들어가면 저주를 걸겠다고 <laughs> 위협하기 할 수 있어. 이미 걸었지만 또 한번 저주를 걸겠다고 위협을 해봅시다.
Glow Night Skooma.
<laughs> 아, 웃겨, 개구리.
Brenkavint. Fina Iffle In.
와, 이렇게 요 말풍선에 있는 그림까지도 다 만들었다. 한편 개구리가 된 오수는요, 두꺼비가 된, 개구리가 아니고 두꺼비구나. 잠깐, 왜 갑자기 파리가 먹고 싶은 걸까요? 그리고 제 피부는 왜 녹색인 거죠? 내가 두꺼비라니. 로맨스에서요, 저주를 푸는 키스 요청을 할 수가 있대요. 한번 송주에게 요청을 해봅시다. 누구한테 요청하는 거야 도대체?
Polamide.
<laughs> 뒤를 보고 하니까 그렇지. 자, 거절당했는데 이거는 근데 항상 거절당한다고 하네요. 하긴 이 얼굴에 누가 키스를 <laughs> 입이 너무 크잖아. <laughs> 혹시 둘이 사랑하는 사이여도 안 되나?
Pasas.
우리 두꺼비랑 송주를 되게 사랑하는 사이로 만들어 봤는데, 자, 다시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. 요청했어. 거절당한 것 같은데? 안 되나 봐. 파리에 대해 이야기를 할 수 있네요. 자, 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떻게 하나 보자. 그냥 이렇게 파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네요. 파리가 먹고 싶어 막 냠냠 이러는 거겠지? 자, 그러면 얘는 뭐 냅두고 언젠간 풀리겠죠. <laughs> 냅두고 또 뭐 있나 볼게요. 자, 이렇게 총 7개가 새로 생겼는데요. 마수리 곰돌이 너무 귀엽죠? 마수리 곰돌이는 장식인데요. 어린이용이네. 요거는 집안의 마법적인 느낌을 선사합니다. 장식품이래요. 그래도 좀 더 신비로운 아름다움을 가진 거울을 찾고 계시나요? 우와, 우와, 불 나와 여기에. 되게 멋있다 진짜. 헉, 우와, 이것도 되게 멋있어요. 효과가 진짜 장난 아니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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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와, 이거는 돈 받고 해야겠다. 배포를. 우와, 조각상 조사하기가 되네요. 분석하기. 혹시 이거 조각상 분석하면은 마녀 되는 건가? 그런 건 아니고 이 조각상 조사하기를 해야지 임무를 받을 수 있대요. 그 마녀가 받을 수 있는 임무가 또 있나 봐요. 이건 좀 이상한 것 같아. 나중을 위해서 관찰할 모든 것을 기록해둬야겠어.
모스가는 곳을 조사하기 임무가 시작되었습니다. 요거를 클릭해서 기록하기를 하래요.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. 헉, 이런 스토리가 있는 거구나. 되게 재밌다. 와, 책도 되게 특이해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그리고 연필 없이 손으로 적어. <laughs> 역시 마법사라 그런지. <laughs>
Afuni Marik Kuala Basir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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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 갑자기 천둥쳐, 천둥쳐. 우와, 마침내 누군가가 책장을 열었구나. 이제 뭐 갑자기 뭐야? 헉, 뭐야, 뭐야, 뭐야. 표정이 왜 이래. 갑자기 이상하게 변했어요. 무섭게. 마침내 자유. 헉, 빙의 됐나봐. 자, 그래서 어둠의 주술을 할 수가 있는데 나를 사랑하느냐 이거랑 사망에 이르는 키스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러면 나를 사랑하느냐 한번 해볼까? 어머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 하면서 날라오는 거 봐. <laughs> 너무 웃겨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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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를 사랑하니 두꺼비야. 보라 목소리도 이상해졌어. 두꺼워졌어. 네. 오, <laughs> 네래. <laughs> 그럼 얘는 내 노예가 된 건가요, 이제? 아, 첫 키스를 할 수 있구나, 이제. 바로, 하트가 완전 꽉 찼어요. <laughs> 하필 두꺼비랑. <laughs> 그러면 사랑에 이르는 키스를 한번 해볼까요? 어이구, 어이구. 키스를 날렸어. 지금 키스를 날렸는데? 어? 죽어, 곧. 점점점점. 어떻게 <laughs> 개구리 죽는구나. 불타서 죽나봐. 자, 오수는 화재로 사망했습니다. <laughs> 죽을 때도 이렇게 막 빛나요, 애한테. 우리 보라는 우는 중. <laughs> 뭐야. 자, 한번 살려달라고 빌어보고 있습니다. 과연 그냥 죽은 건가요? 오수는 영영 떠나갔습니다. <laughs> 나올 때마다 죽어, 오수는. 송주를 데리고 요거 테이블에서 한번 미래를 엿보게 해볼게요. 와, 와, 와. 와, 멋있다. 화창한 미래가 송주를 기다리고 있대요. 나 이것도 궁금한데 빗자루 꺼내기. 빗자루 타기가 있어. 와, 와, 와. 와, 되게 멋있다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 갔어, 어딨어, 어딨어. 와, 되게 멋있어, 진짜로. 와, 진짜 잘 날아. 와, 장난 아니다, 진짜. 너무 멋있다. 자연스러워, 되게. 자, 송주 입장에서 보면 이래요, 지금. 우리 이제 이렇게 막 계속 날고 있는 거야. 오, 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 어지럽습니다. 자, 이렇게 막 날고 있어요. 재밌다. 위에서 보면 이래. 와, 근데 계속 빙글빙글만 도는 거야? <laughs> 어지럽겠다, 멀미나겠다, 야. 그리고 요거에서는 영혼들과 접촉하기가 있어요. 영혼들과 접촉을 어떻게 할까? 이거 영혼들인가? 옆에 이렇게 막, 귀신이다, 귀신이다. 자, 선물을 요청해볼까요, 이제? 우와, 우와, 우와.
와, 애니메이션이 정말 장난 아닌데? 이 애니메이션이 너무 화려하고 재밌어가지고 놓칠 수가 없네, 하나하나를. <laughs> 그 다음 임무가 춤추기여가지고 저러고 춤추는 거야. <laughs> 이것도 만들었나? 너무 웃기다, 춤. 저 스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세하게 리뷰는 안 했는데요. 지금 그 임무를 다 완성을 했고, 그러면은 우리 송주한테 한번 두꺼비 저주 한 번만 더 내리자. 풀어주려면은 축복에서 태양광 축복해주면 된대요. 자, 태양광 축복은 우와, <gasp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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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장난 아니다 진짜. 사람으로 변했어요. <laughs> 뭐야 갑자기? 뭐 한 거야, 뭐 한 거야? 얘들아, 아니 잠깐만. 아, 송주야. <laughs> 자기 의지로. 잠깐만, 얘들아 서로 싸우지 마. 얘들 서로 싸우고 있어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빨리 돌려놔. 아무튼 그 사람들이 만든 모드 치고 유저가 만든 모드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애니메이션이 자연스럽고 재밌어요. 그래서 이거는 남겨놓고 계속 플레이해야겠다. 자, 그러면 보라와 송주를 보면서 인사할게요. 안녕.